대한민국 스포츠 서포터 K사이클 제5경주 출발했습니다. 제24회 3일차 1호 경주입니다. 선발 결승 경주 이번 주 좋은 기량의 선수들이 박빙의 승부를 펼치겠습니다. 선두 4번 엄지용, 3번 최부건, 이어서 2번 조동우, 1번 곽훈신, 6번 김병선 선수 이어서 5번 이명환, 7번 정덕희 선수가 4코너 향해 갑니다. 대열 외선에서 3번 최부건 선수가 선두 자리 노려보고 있습니다. 4번, 3번 최부건 선수가 선두가 됐고 바깥쪽으로 1번 곽훈신 선수가 탐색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대열 두 번째로 빠르게 자리 잡는 1번 곽훈신, 바깥쪽에 5번 이명환 선수가 있습니다. 최근 선발 레이스에서 기량을 뽐내고 있는 선수들이 여러 출전에 치열한 승부가 되겠는데요. 대열 앞쪽으로 올라서는 5번 이명환, 3번 최부건 선수가 선두를 내어줄지 탐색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선발 결승 경주 득점면에서는 4번 엄지용 선수가 93점대 득점으로 가장 앞서 있습니다. 대열 두 번째 있는 6번 김병선 선수, 6번 김병선 선수가 앞선 기량으로 최근 우승 기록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열 외선에서 5번 이명환 선수가 다시 자리 잡기를 시도합니다. 대열 바깥쪽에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려보고 있는 5번 이명환. 선두에는 3번 최부건 선수 이번 회차 연승했고 매회차 결승까지 오르고 있습니다. 선발 결승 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 펼쳐지겠습니다. 빠르게 선두로 나서 5번 이명환 선수입니다. 5번, 3번, 6번, 4번, 2번, 1번, 7번 선수가 2코너 지나 타종선 향해 갑니다. 빠르게 속도 올려내는 7명의 선수들, 선두에는 5번 이명환 선수가 속도 올려내며 4코너를 향해 갑니다. 그대로 한 바퀴 승부까지 나설지. 5번 이명환 선수 바깥쪽으로 6번 김병선 선수가 빠르게 치고 나섰습니다. 선두 주도권을 잡는 6번 김병선, 6번 김병선 뒤쪽으로 4번 엄지용 선수가 따라 붙었고 이어서 2번 조동우 선수입니다. 6번, 4번, 2번, 6번, 4번, 2번 선수 그대로 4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 바깥쪽 추입하는 4번 엄지용, 4번, 6번, 2번, 4번, 6번, 2번 선수가 접전 속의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추입 승부에 성공한 4번 엄지용 선수가 선발 결승 경주 우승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